그해 일곱째 달에 왕족 출신이자 임금의 대신 가운데 한 사람으로서 엘리사마의 손자이며 느타냐의 아들인 이스마엘이 부하 10명과 함께 미츠파에 있는 아히캄의 아들 그달야를 찾아왔다. 그들이 미츠파에서 식사를 함께 할 때 느타냐의 아들 이스마엘과 그와 함께 온 부하 10명이 일어나 사판의 손자이며 아히캄의 아들인 그달야를 칼로 내리쳤다. 그렇게 하여 이스마엘은 바빌론 임금이 그 땅을 맡겨 돌보게 한 그달야를 죽였다. 이스마엘은 미츠파에서 그달야뿐 아니라 그와 함께 있던 모든 유다인들과 거기 와 있는 칼데아 군인들도 쳐 죽였다. 그달야가 살해된 다음 날 아직 아무도 그 사실을 모르고 있는 가운데 스켐과 실로와 사마리아에서 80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수염을 깎고 옷을 찢고 몸에 상처를 낸 채 곡식 제물과 향유를 손에 들고 주님의 집에 바치러 왔다. 느타냐의 아들 이스마엘이 그들을 맞이하려고 미츠파에서 나왔다. 그는 울면서 걷다가 그들을 만나자 그들에게 아히캄의 아들 그달야를 보러 오시오 하고 말하였다. 그들이 성 안으로 들어오자 느타냐의 아들 이스마엘은 제 부하들과 함께 그들을 살해하여 웅덩이에 버렸다. 그런데 그들 가운데 10사람이 이스마엘에게 빌었다. 제발 우리를 죽이지 말아 주십시오. 우리에게는 밭에 숨겨놓은 밀과 보리와 기름과 꿀이 있습니다. 그리하여 이스마엘은 그들을 일행과 함께 죽이지 않고 살려주었다. 이스마엘이 살해한 사람들의 시체를 던져넣은 웅덩이는 아사 임금이 이스라엘 임금 바아사에게 맞서려고 만들었던 큰 웅덩이였다. 그 웅덩이를 느타냐의 아들 이스마엘이 주검으로 가득 채웠던 것이다. 이스마엘은 미츠파에 남아있던 모든 백성을 사로잡았다. 그들은 느부자르아단 친위대장이 아히캄의 아들 그달야에게 맡겨 보살피게 하였던 공주들을 비롯하여 미츠파에 남아있던 모든 백성이었다. 느타냐의 아들 이스마엘은 그들을 사로잡아 암몬 자손들의 땅으로 건너가려고 하였다. 그러나 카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그의 군대의 모든 지휘관들이 느타냐의 아들 이스마엘이 저지른 온갖 악한 짓들을 전해 듣고 부하들을 모두 거느리고 느타냐의 아들 이스마엘을 공격하려고 출동하였다. 그들은 기브온에 있는 큰 못가에서 이스마엘을 만났다. 이스마엘과 함께 있던 모든 백성이 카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그의 군대의 모든 지휘관들을 보고 기뻐하였다. 미츠파에서 이스마엘이 사로잡아 끌고 간 백성은 모두 뒤돌아서 카레아의 아들 요하난에게로 넘어갔다. 그러자 느타냐의 아들 이스마엘은 부하 8명과 함께 요하난에게서 달아나 암몬 자손들에게로 갔다.
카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그의 군대의 모든 지휘관들은 남은 백성을 다 떠맡았다. 그 백성은 느타냐의 아들 이스마엘이 아히캄의 아들 그달야를 죽인 뒤에 미스바에서 잡아 끌고 가려 했으나 요하난이 기브온에서 구출하여 데려온 장정과 군인과 여자와 아이와 내시들이었다. 그들은 다 같이 이집트를 향해 걷다가 베들레헴 근처 게룻 킴함에서 쉬었다. 그들은 바빌론 임금이 아히캄의 아들 그달야에게 그 땅을 맡겨 돌보게 했는데 느타냐의 아들 이스마엘이 그를 죽였기 때문에 칼데아인들이 두려웠던 것이다.